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가 최근 열린 2024 GKL 이웃사랑 실천상 사회공헌상 시상식에서 생존 시 신장기증인 엄해숙 씨가 사회공헌상 희망나눔상을, 뇌사 장기기증인 유가족 장부순 씨가 사회공헌상 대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2024 GKL 이웃사랑 실천상 사회공헌상은 지역사회 숨은 선행자와 이웃사랑을 실천한 이들을 발굴하고 격려하기 위해 마련된 상입니다. 장기기증운동본부 김동엽 상임이사는 장기기증은 죽음의 기로에 놓인 누군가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를 주는 고귀한 실천이라며 이번 수상을 통해 장기기증 문화가 더욱 확산되고 생명 나눔의 가치가 우리 사회에 뿌리내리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